우리가 애송하는 성경 말씀이 여러 곳이 있지만 특별히 시편 백이십일 편을 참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 시편 백이십일 편은 노래로도 만들어졌죠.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라. 내게 우편에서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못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못하리라. 이 말씀 기억나시죠? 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신다라는 내용의 시편인데 그 시편이 계속 우리 가운데의 입술로 고백되어지고 노래로도 불려지고 우리가 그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이유는 이 땅은 너무나 많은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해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보이는 것도 있고 보이지 않는 것도 있고 가까이 있는 것도 있고 멀리 있는 것도 있고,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반석과 우리의 피난처와 우리의 요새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단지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 뭐 금전적으로 혹은 뭐 건강적으로 명예와 성공을 위하여 도움을 주시는 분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죄 가운데서 또 사단의 권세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울타리가 되어 주시고 보호막이 되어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인류는 에덴에서 추방당할 때 보호자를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에덴 동산은 단지 풍요의 땅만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에덴 동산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아름다운 땅이었는데 에덴에서 범죄한 인류는 추방당하게 되고 더 이상 이제 보호를 받지 못하는 공격에 노출되어 있는 신세로 전락되게 되는 것이지요. 근데 오늘 이제 스가랴 말씀, 스가랴의 여덟 가지 환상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여덟 가지 환상의 내용을 보면 다 하나님의 회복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말씀인데 특별히 보호에 대한 말씀이 있어요. 내가 너희를 보호하여 주리라. 내가 너희를 지켜주리라 라는 말씀으로 계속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가랴의 말씀을 읽다 보면 다른 예언서와는 좀 다르게 우리에게 안정을 주는 말씀이에요. 환상 자체가 좀 두려움의 내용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이방인은 벌할 것이고 다시 너희를 보호하여 주리라. 그래서 어제 말씀을 드렸던 두 가지 환상 이제 이후에 오늘 세 번째 환상이 나오는데, 오늘 세 번째 환상은 측량줄을 든 사람의 환상입니다. 이 측량줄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줄자입니다. 줄자. 건축 현장에 가보면 줄자를 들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줄자를 왜 들고 있을까요? 건물을 짓기 위하여, 또 그 공간 안에 여러 가지 물건들을 갖다 놓기 위하여 줄자를 들고 다니시는데, 오늘 측량줄을 들고 선 사람, 이제 천사겠죠. 아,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 그 성전을, 예루살렘 성을 이제 측량하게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은 이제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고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장소인데, 그곳을 딱 측량하니까 그 측량의 이유를 이제 묻게 되는 것이죠. 왜 이렇게 측량을 하는가? 사 절 이후에 보니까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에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는 거대한 성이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되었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듯이 스가랴 말씀은 기원전 오백십구 년 정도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그때는 이제 이스라엘이 황폐하게 된 것입니다. 다 에, 무너졌고 파괴되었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갔고 텅텅 비운 예루살렘 그 도시였거든요. 사람들이 다 붙잡혀간 거예요. 음, 포로로 끌려가고 남아있는 사람들은 얼마 되지 않고 그 남아있는 사람들도 거기에서 이제 근근히 농사를 지면서 먹고 사는 신세였는데, 오늘 환상에 보니까, 말씀에 보니까 다시 예루살렘에 엄청난 사람들과 가축들이 모여 살게 될 것이다 하면서 새로운 예루살렘 성을 하나님께서 지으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제 울타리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울타리라는 것은 어떤 가둬놓는 역할 아니겠습니까? 울타리라는 것은 더 이상 나가지 못하도록, 왕래하지 못하도록 막아놓는 장치라고 한다면 이제 울타리가 필요가 없게 되는 거예요. 왜 필요가 없게 되냐면 보이지 않는 울타리가 있게 될 것이다. 아, 울타리가 있어야지 적들로부터 우리가 보호받을 텐데, 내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는 날에, 인류를 구원시켜 주시는 날에는 더 이상은 울타리가, 성벽이 필요 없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참 기가 막힌 표현이 나오는데, 바로 이 표현이 바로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머물고 있는 이 땅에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불로 된 성벽이 되어 주실 것이다. 이런 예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불로 주님께서 친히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겠다. 엄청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전하게 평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인간이 쌓은 성벽이 아니라, 인간이 쌓은 울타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가운데에 시편 백이십일 편 말씀처럼 그늘이 되어주시고 울타리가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산성이 되어주시고 요새가 되어주시고 사실 이런 표현이 또 나와요. 어디 나오는 창세기 보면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추방당한 후에 에덴성을 두루도는 화염검으로 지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에덴을 지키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이제는 에덴이 아니라 새로운 에덴 가운데서 우리를 초청하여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겠다라는 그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언의 말씀도 하나님께서 흩어졌던 백성들을 모으셔서 다시 나라를 일으키시고 주님께서 그 성에 또 그 공동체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친히 하나님이 되어주실 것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이 바로 이 세 번째 환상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방은 벌하시겠죠. 이방은 이제 큰일 난 겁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에 참여하시기 때문에 세상의 권세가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콧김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세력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이방으로 하여금은 이제 심판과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육 절 이하에 보면 너희는 이제 도피할자, 탈출하라 라는 거예요. 그 땅에서, 바벨론에서 너희를 사로잡고 있는 그 세력들로부터 탈출하여라, 피할지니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진노가 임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음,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이스라엘을 끌고 갔던 그 바벨론 이방 세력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심판을 일으키시는데 참 재밌는 표현이 쓰여 있어요. 팔 절 이하에 보면 너희를 범하는 자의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이게 무슨 표현이냐면 팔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잘못 건드렸다 이런 표현을 쓰고 계시는 거예요. 이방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포로로 끌고 가서 압제하고 그들에게 고통을 주고 심지어 그들의 생명을 해하게 하였는데 그것이 무슨 일이었냐면 너희는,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 그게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의 눈동자를 건드렸다. <laughs> 하나님의 눈알을 손으로 찔렀다 이런 표현이에요. 어, 그러니까 잘못 건드렸다. 오늘 사람 임자 잘못 만났다 이런 표현 아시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표현을 쓰고 계시는 겁니다. 이방을 향하여 너희들이 지금 예루살렘을 끌고 갔어? 그들을 지금 고통 속에 내몰았어? 그것은 너희가 어? 내 눈동자를 건드린 거야. 이런 표현을 쓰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계실 리가 없겠죠. 하나님께서 눈동자를 건드린 이방을 벌하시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에게는 승리를 줄 것이다. 이스라엘아 기뻐하라. 십 절 말씀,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제 내가 와서 내 가운데 다시 머물게 될 것이다. 에스겔 말씀의 회복과 다니엘 말씀의 회복과 요한계시록 말씀의 회복과 동일한 회복의 역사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그런 일이 벌어질 것은 아니죠. 그래서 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날에, 이 그날이라는 것은 하욤 야훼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날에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구약 성경을 읽을 때 그날에라는 단어가 나오면 이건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중요한 내용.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라는 뜻이에요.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의 분명하고도 강력한 예언의 말씀이 바로 그날에라는 표현이에요. 우리도 그런 거 하죠. 약속할 때. 다음에, 이제 다음이라는 것은 좀 불특정한 날이지만 어, 어, 내일 뭐 혹은 음, 우리가 내년 이맘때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분명한 확증이듯이 하나님께서는 하욤 야훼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그날이에요. 그날. <clears throat> 그날은 어, 예, 스가랴에 특별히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가랴에 무려 열여섯 번이나 기록되어 있어요. 스가랴 말씀을 보면 열여섯 번이나 그날에 그날에 그날에, 이것은 분명하고도 강력한 하나님의 약속을 상징하는 표현이에요. 여러분들도 누군가 약속할 때 그런 이야기 써요. 뭐 그런 특별한 그 어떤 언어 단어를 사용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어. 뭐 걱정 마 그런 말도 쓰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음, 음, 내가 어, 먼저 연락할게, 꼭 기다려 뭐 이런 말을 쓰듯이 하나님께서는 그날에라는 말을 이 스가랴를 통하여 무려 열여섯 번을 쓰셨고, 이사야 말씀도 우리가 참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사야도 보면 마흔두 번이나 이 똑같은 표현이 있어요. 그날에. 그러니까 이사야도 예언의 말씀이잖아요. 회복의 말씀이고, 그러니까 이사야를 좋아하는 분들 보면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이 가득 담겨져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거예요, 이사야. 근데 그 이사야의 회복의 말씀에도 보면 그날에, 여호와의 날에 라는 표현, 이 날이라는 그때에, 그 시에, 그 상황 가운데에 내가 약속을 이루어주리라 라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의지, 하나님의 그러한 노력이, 열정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라면 오늘도 이사야만큼은 아니지만 이 짧은 십삼 장의 짧은 말씀 가운데 무려 열여섯 번이나 그날에라는 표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팔 절도 그렇고 구 절도 그렇고 십일 절도 그렇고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 너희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아니라 온 열방 가운데 세계 모든 민족과 나라들 가운데 내가 하나님이다. 만군의 여호다, 여호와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 그리고 십일 절 말씀에 또 중요한 표현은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그러니까 너희들뿐만 아니라 그날에는 많은 백성, 많은 나라, 그럼 우리 아시아도 포함될 수 있고 아프리카도 포함될 수 있고 저 아메리카도 포함될 수 있고 세계 모든 민족과 열방이 다 그때는 믿음을 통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회복이 결국은 이스라엘 민족만을 위한 회복이 아니라 온 열방을 위한 회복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기대하셔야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은 너희만 잘 믿고 너희만 잘 살아서 될 것이 아니다. 잃어버린 백성들, 지금 흩어져 있는 자들을 위하여 내가 일할 터이니 너희는 순종하거라 라는 것이 바로 주님의 열정이신 것입니다. 스가랴 말씀 정말 좋지 않습니까? <laughs> 이런 말씀을 구약에 나라가 무너졌을 때에 모든 것이 다 사라졌을 때 주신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이라는 것이 너무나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 스가랴의 환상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신다는 이 신실한 말씀을 의지함을 통하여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가고 감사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